월드컵이 다가오는 가운데 한국과 중국은 예선 이 라운드에서 대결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에는 한국 월드컵을 개최할 그룹 소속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 예선전을 통해 유명한 축구 선수 손흥민을 만날 수 있는 흥미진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중국에서의 인기는 상당합니다. 그는 축구 능력뿐만 아니라 한국 축구 발전을 촉진하기 위한 활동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존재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으며 씨씨티비를 비롯한 여러 방송국에서 빈번한 토론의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위한 적절한 환경을 지원하고 촉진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의 비전에는 미래의 스포츠 선수들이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는 적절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스포츠 공원을 조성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몇몇 중요 인물들의 고가의 부동산 투자에 대한 논란과 토론이 있었는데, 이는 한국 축구의 이익을 위한 해당 자원의 적절한 사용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 논쟁은 국내 스포츠의 미래에서 돈의 역할에 대한 심사숙고를 유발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경기장 내외의 경로는 성공과 헌신의 사례입니다. 그의 행동과 스포츠 시설에 대한 투자는 그의 나라 축구 발전에 대한 진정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칭찬과 인정을 받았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과 영향력은 축구의 경계를 넘어섭니다. 그는 그의 능력뿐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오랜 유산을 만들기 위한 헌신으로 인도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논란과 다양한 시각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열정, 헌신, 그리고 스포츠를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노력으로 아이코닉한 인물로 남아있는 것은 중요합니다.